피모 복귀 후 가장 많이 들은 말.
음바페 언제 바꿀 건가요?
팀이 바뀐 걸 보면 충분히 말이 나올 수 있긴 한데 아직까지 괜찮던데. 이십이 토티 바페 같은 경우 결정력 스브를 달고 있고 현재 오진 십 강 오십사 투쿤을 박아주면서 스탯을 강제로 끌어올린 모습이고, 바페를 못 바꾸는 이유라면 선수 한 명 교체에 들어가는 비용이 큰 것도 있고 요즘 나온 선수들 가격이 너무 비싸더라. 그래도 우리 음바페 아직 인게임 괜찮던데? 우리 바페 인게임 보여주면 상당히 빠릿한 드리블 체감을 보여주고 제또디 깔끔한 왼발 감차를 보여주죠. 벨링엄으로 존나게 달리다 바페가 패스 받고 깔끔하게 감차로 마무리. 지놀라가 침투하는 바페한테 패스해주면 박스 안에서는 깔끔하게 마무리해주죠. 자, 이번엔 침투 움직임을 봐야 해요. 저 자식이 바페예요. 캬, 이 맛에 바페습니다.
음바페 크로스 플레이 쓰레기 아님?
바페 안 써봤죠? 나름 헤더 야무져요. 바페를 안 바꾸는 가장 큰 이유는 새 선수 진화하다 감정 소모하고 피저밴딩 날까봐 무섭습니다. 그러니 넥슨 관계자분들 아너블 멘션 혼란 크리 주세요.